자, 왼쪽부터 좀 바라봐 주시고 왼쪽부터요. 자, 보이에이 사랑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라는 표정으로 하나, 둘, 셋. 자, 오른쪽 보시고 오른쪽, 오른쪽. 예, 보이에이 예. 좋네요. 예, 조금 더 밝게 웃어볼까요? 예. 네, 좋습니다. 예, 애교 있게. 예. 아, 아,
싸우지 마세요.
네, 싸우시면 안 돼요. 예. 가운데 보시고 관객과의 대화 끝까지 사, 어, 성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예.
A.
할 수 있는, 예. 현진 배우의 A, 예, 각자, 예, 포즈. 예. 하나, 둘, 셋. 자, 여러 가지 포즈하고 계세요. 제가 마무리 멘트 하고 있을게요. 자, 오늘 늦게까지 저희 보이에이 관객과의 대화 지켜봐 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어, 배우분들 너무 수고하셨고 스태프분들, 극장 관계자분들 제가 좀 진행을 좀 늦게 했습니다. 예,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관객분들 와주셔서 감사하고 보이에이가 갖고 있는 공연의 본질 어, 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모두 수고하셨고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배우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위치가 이래서 제가 맨 마지막에 제 폴라로이드 죄송합니다.